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사연을 제보합니다. 제가 경찰이 되기 전 리조트 사원으로 일했을 당시 직장 동료가 직접 겪은 일을 일 인칭 시점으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으로부터 이 년 전 나는 일 년 오 개월간 근무했던 리조트를 떠나서 강원도에 위치한 다른 리조트로 이직을 했다. 강원도 산자락에 위치한 그곳은 경관이 아주 멋진 곳이었는데 소수의 직원들만 출퇴근을 했고 대부분 리조트 내부에 있는 직원 숙소에서 생활을 했다. 나 역시 직장과 집이 멀어서 숙소 생활을 했는데 그곳은 리조트 개장 전에 현장 인근에 있던 게스트하우스를 회사 측에서 매입하여 개조한 곳이었다. 출근 첫날, 캐리어를 끌고 정문으로 들어서니 사무실에 있던 직원이 나를 맞아주었다.
오, 신입 직원분인가요? 아유, 반갑습니다. 아, 저는 프론트 팀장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그렇게 팀장님과 가벼운 인사를 나눈 후 나는 정문 바로 위쪽에 있는 숙소로 가서 짐을 풀었다. 숙소는 일 층과 이 층에 방이 각각 여섯 개와 세 개가 있었고 삼 층은 컨테이너로 된 원룸이었다. 원래 주택이었던 곳을 게스트하우스로 쓰다가 리조트 개장 전 사측에서 매입하여 개조를 했다는 그곳은 여느 리조트에서나 봤을 법한 평범한 직원 숙소였다. 그런데 팀장님이 갑자기 이런 말을 하는 것이다.
아, 자네 여기서 지내면 고생 꽤나 할 거야.
네? 아, <laughs> 뭐 돈 벌기가 쉽나요? 회사가 집에서 너무 멀어서 걱정이었는데 그래도 숙소 생활하면 편할 것 같은데요.
<laughs> 아마 겪어보면 알 거야.
그런 팀장님의 의미심장한 말에 나는 어리둥절했고 짐을 풀고 잠시 쉬었다가 프론트 업무 인수인계를 받았다. 그렇게 첫날 일정을 정신없이 마무리한 뒤 밤 열 시가 다 되어서야 퇴근한 나는 내 방이 있는 숙소 이 층으로 올라갔다.
아, 피곤해. 빨리 씻고 자야겠다.
하지만 잘 준비를 마치고 침대에 누워도 쉽사리 잠이 오지 않았고 눈만 감은 채 이리저리 뒤척이다 밤이 다 지나갔다. 그리고
어, 아, 잠자리가 바뀌어서 그런가 한숨도 못 잤네.
졸린 눈을 겨우 뜨고 욕실로 가보니 선임들 몇 명이 출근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가볍게 목례를 하며 그들의 얼굴을 살펴보니 모두 피곤함이 역력해 보였다. 리조트 업무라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었기에 나는 일 때문에 다들 피곤한 거라 생각하며 대수롭지 않게 여겼다. 그런데 뭔가 이상했다. 아무리 몸이 피곤하고 힘들어도 밤에 잠이 오지 않는 것이다. 그렇다 보니 피로감은 쉽사리 풀리지가 않았고 처음 며칠 동안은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느라 그런 줄로 알았는데 그 상태가 무려 이 주간 지속되었다. 일상생활에 지장이 있을 정도로 몸은 극도로 쇠약해졌고 나는 고민 끝에 팀장님에게 가서 넌지시 말을 걸었다.
저 팀장님, 저 첫 출근했던 날 하신 말씀이요. 그건 무슨 뜻이에요?
어? 아, 이제 뭔지 좀 알겠어?
담배를 피우던 팀장님은 허공에 연기를 뱉은 후 천천히 나를 돌아보며 말했다.
아, 실은 숙소에 들어온 뒤부터 잠을 하루도 제대로 못 잤어요. 몸 상태도 엄청 안 좋아졌고요.
아, 어쩔 수 없이 설명을 해줘야겠구만.
팀장님은 다 피운 담배를 재떨이에 버린 후 다시 한 대를 꺼내 물었다.
어, 직원 숙소가 원래는 우리 것이 아니었어. 리조트 근처에 있는 삼 층짜리 게스트하우스를 개조한 건데 거기가 원래는 주택이었다고 하더군. 근데 유독 이 층 방을 쓰는 사람들이 잠을 못 자는 거야. 특히 남자 직원들은 전부 잠을 못 자고 심하게 피곤해했는데 그 이유가 따로 있었지.
무슨 이유요?
이 층에서 자는 남자 직원들은 방에서 하나같이 여자 귀신을 보게 되는 거야. 귀신이 남자들 자는 모습을 엿보다가 자기 마음에 드는 사람이 있으면 그 남자 바로 옆에서 음흉한 눈을 하고 밤새도록 쳐다본다고 하더라고.
예? 진짜요?
자네도 여태 제대로 잠을 못 잤다고 했으니까 알 거 아니야. 숙소 분위기가 좀 이상하다는 거 느꼈잖아.
예, 그렇죠. 그럼 그 귀신이 누군데요?
몇 년 전에 숙소 건물이 게스트하우스로 운영됐을 때 손님으로 온 커플이 있었어. 근데 하필 여기서 헤어지게 된 거야. 이 여자는 이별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목을 맸는데 그 시신이 발견된 자리가 바로 이 층이었던 거지.
그럼 그 여자가...
그래. 한을 품고 죽은 여자가 귀신이 되어서 숙소 이 층을 장악하고 있는 거라고.
그 말을 끝으로 잠시 동안 침묵이 흘렀다. 솔직히 팀장님이 신입인 나를 놀리려고 장난을 치는 건지 아니면 사실 그대로를 이야기한 건지 판단하기 어려웠다.
이게 대체 뭔 소린가 싶지. 근데 사실이야. 자네도 봤을지는 모르겠는데 까맣고 긴 생머리에 창백한 피부, 그리고 죽을 당시에 입었던 파란색 블라우스에 검은 면바지 차림을 한 두 눈이 시커멓게 파여서 텅 비어있는 귀신이 있다고.
저는 아직까지 보진 못했어요.
그래. 다행이구만. 안 보는 게 좋아. 그 귀신은 맹수가 사냥하듯이 남자 직원들을 노리는데 사냥감이 누구였는지 알아?
누군데요?
하, 나, 나였어.
예? 팀장님이요? 에이, 말도 안 돼요.
하, 나도 그냥 악몽 꾼 거였으면 좋겠다. 젠장. 어쩌다 처녀 귀신 눈에 찍혀가지고. 아니, 내 눈앞까지 다가와서 가위 누르고 하더니 결국은 나한테 귀접까지 시도하더라고.
예? 팀장님한테요?
하, 안 믿기지? 그렇게 내내 시달리다가 몇 달 전에 방을 삼 층으로 옮겼는데 그러더니 안 나타나더라고.
아니, 요즘 세상에 그런 일이 있다고요.
하, 내가 멀쩡한 직원 앉혀두고 뭐하러 이런 거짓말 하겠어. 아, 그때만 생각하면 아직도 등골이 오싹해.
그러면 그 처녀 귀신은요?
이미 숙소에 자리 잡은 지방령인데 어쩌겠어. 나를 찾는 건지 뭔지 이 층 방을 다 뒤지면서 돌아다닌다는데 신입 직원이랑 건축소장이 그 얘기를 해주더라고. 아야,
그 뒤로 이어진 팀장님의 이야기는 이러했다. 하루는 나 다음으로 입사한 신입 직원이 이 층 끝방에서 문을 닫고 게임을 하고 있는데 누군가 갑자기 방문을 벌컥 열고 들어왔다. 그리고
누구세요? 어? 어?
아닌데, 아닌데. 어디로 갔지? 어디로 도망갔어?
반사적으로 뒤를 돌아본 신입 직원 눈앞에 있던 것은 바로 두 눈이 텅 비어있는 여자 귀신이었다. 평소 귀신의 존재를 전혀 믿지 않았던 신입 직원은 소문으로만 전해들었던 귀신의 실체를 직접 보게 되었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도망치듯 일 층으로 방을 옮겨버렸다. 더욱 놀라운 것은 나와 비슷한 시기에 파견을 온 건축소장님의 증언이었다. 그는 우연히 프론트 팀장님과 함께 점심을 먹다가 이런 말을 했다고 한다.
아휴, 전 팀장. 나 요즘 잠을 통 제대로 못 자. 이상하게 새벽에 자꾸만 깨고 다시 잠드는 것도 힘들어. 그래요. 소장님 방이 몇 층이었죠? 이 층. 아, 잠 못 자는 건 둘째치고 웬 긴 머리 여자 실루엣이 자꾸만 보여서 영 거슬린다니까. 잘라고 누워있으면 내 주위를 빙빙 돌다가 사라진다고.
신입 직원과 건축소장님의 말을 들은 팀장님은 그제야 비로소 귀신이 자신을 찾고 있다는 걸 알게 되었다고 한다. 모든 이야기를 듣고 있는 사이 재떨이에는 여러 개의 담배꽁초가 쌓였고 줄담배를 피우던 팀장님은 나를 지그시 바라보며 이렇게 말했다.
나 요즘 삼 층에서 어떻게 자는 줄 알아? 티비 켜놓고 불도 다 켜놓고 안대로 눈 가리고 잔다. 편하게 발 뻗고 누워 자는 거는 언감생심이고 매트리스 위에 앉은 자세에서 등만 바닥에 대고 잔다고. 아휴, 나도 이렇게 버티고 있는데 자네라고 못할 게 뭐 있어. 일단 조금만 더 참고 버텨보라고, 어?
하, 하, 네. <laughs> 아, 참.
나도 모르게 갑자기 헛웃음이 터져나왔다. 원래 불면증 증상이 좀 있어서 잠을 설치는 편이었고 거기에다 환경이 바뀌어서 그러려니 했는데 진짜 이유가 따로 있었던 것이다. 동료 직원들에게 불면증 때문에 잠을 못 자서 피곤하다고 하소연을 하면 모두 달갑지 않은 표정을 지어 보였던 것도 바로 이 때문이었다. 다행이라고 해야 할지 모르겠지만 그 후로 귀신이 제물로 삼은 사람은 바로 건축 소장님이었다. 참고로 팀장님이 팔십일 년생, 나와 신입이 구십이 년생이고 소장님은 육십팔 년생인데 소장님이 나이는 좀 있어도 키가 크고 꽤 잘생긴 편이었다.
귀신은 자기 마음에 들면 나이 따위는 크게 개의치 않은 모양이다. 만약 내 기가 조금 더 약했더라면 나 또한 귀신의 희생양이 되었을지도 모르니 생각만 해도 끔찍했다. 그렇게 팀장님과 대화를 마치고 프론트로 걸어가는 동안 내가 과연 이곳에서 얼마나 근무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다. 그 후로 나 역시 여자 귀신의 실루엣을 자주 목격하게 되었고 근무한 지 육 개월 뒤에 회사 사정으로 인해서 퇴사하게 되었다. 마지막으로 들은 소식에 의하면 귀신과 눈이 마주쳤던 신입 직원은 이직을 했다가 신변을 비관해 스스로 목숨을 끊었고 팀장님 역시 이직을 했다가 연이은 악재를 겪었다고 한다. 팀장님이 이직한 지 삼 일 만에 장인어른이 돌아가시고 아버지는 교통사고로 크게 다쳤으며 어머니가 암 선고를 받았다는 것이다. 이 모든 게 그저 우연의 일치일까? 내가 의문을 품고 있는 바로 이 순간에도 그녀는 여전히 그곳에서 새로운 희생양을 찾고 있을지도 모른다.